카메라가 왔어요. 짜잔. 오즈모 포켓2가 원래 있었는데 고장나버려가지고 새 거 사는 김에 거의 풀옵션으로 해서 샀고, 구성품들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마이크까지 있는 것 같거든요. 뜯어볼게요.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. 짜잔. 파우치가 나왔고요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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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게다가 이렇게 돼요. 오. 파우치에 보면은 여기 카메라 넣는 공간이 이만큼 있었고, 이 왼쪽에 있는 구성품도 꺼내볼게요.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이렇게 삼각대 세워 이렇게 끼웠고 삼각대를 세워볼게요. 한번 잘 세워지는지. 잘 세워지는. 방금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아, 길이가 다르네. 이게 좀 더 길고 방금 게 좀 더 짧죠? 안에 뭔가 이렇게 다 보이는 느낌? <clears throat> 이런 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방송 맞는 것 같죠? <laughs> 웃기다. 카메라 보호 렌즈 해주는 잭인가? 여기도 끼는 것 같죠?
이렇게 이렇게 달라붙어요. 이거 좀 좋은데 뺄 때는 이걸 누르면서 이렇게 좀 더 안전하게 뺄 수 있고, 낄 때도 누르면서 낀 다음에 양 옆에 있는 여기 날개 같은 거를 눌러주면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느낌이에요. 좀 이렇게 생겼거든요. 네. 안 떼져. 야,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마그넷이라는데요? 이렇게 파란불 들어왔거든요. 이게 녹음이 되는 거예요. 이 튀어나와 있는 거를 구멍에다가 털이 똑 소리가 날 때까지 좀 깊게 눌러줘야 돼요. 여기 이렇게 앵글 렌즈 그리고 이렇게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무기 같은데. 여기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 화면 너비도 다르지만 화질도 달라요. 왼쪽 건 좀 더 누리끼리하고 오른쪽 게 훨씬 깨끗하고 뭔가 화사해 보이는 느낌? 아, 허리야.
너는 왜 실패했어? 난 잘했는데.
둘, 셋, 짠. 짠.
그래, 1시간 걸렸다.
어.
비벼버린다.
남는 거 있으셔?
왜, 난 괜찮아. 알아서 태그 좀 올려줄게. 다 모아서 올리라.
티니핑 랜덤 카드 뽑. 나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무슨 핑이지? 뭔지 모르지만 파란색이라 마음에 안 들어.
나랑은 똑같을 수밖에 없어.
걸을 데가 없지.
짧은 거야? 약간 이거 갑자기 좀 그게 아니라 흔들었을 때 재성이나 나는
이렇게 두 개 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샌드위치랑 블랙보리.